어, 이번 주부터 함께 살펴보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개척한 교회이고 그 교회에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어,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짧지만 아주 강렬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있었던 일, 그 교회가 직면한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먼저 바울이 삼 주 동안 안식일에 그곳 회당에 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 전하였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따랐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을 보시면요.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과 권함을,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 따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경건한 헬라인들, 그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에 시기하는 그 유대인의 무리들이 있어서 그들로 하여금 시작된 핍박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 교인들은 큰 고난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이 기록하기로는 이러한 환난과 고난에도 말미암아 고난에도 불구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그들의 기쁨을 가지고 이런 고난을 이겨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을 보시면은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엄청난 환난을 경험하고 직접적인 핍박을 경험한 그런 교회이자 또 그 성도들의 모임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원동력으로 하여서 이들은 이러한 환난과 고난을 이겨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아주 중요한 핵심 주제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장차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고 그때가 심판의 때가 될 텐데, 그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판을 그 믿는 자들, 우리와 같은 이 믿는 자들은 그 심판을 벗어나리라, 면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위로를 받아 이들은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그것을 참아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직접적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장차 오실, 장차 재림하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환난을 이겨냈음을 칭찬하고 또한 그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에게 칭찬을 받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는 완벽한 교회였을까요? 그들은 누가 보기에도 그 누가 보아도 흠이 없는 그런 교회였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어제의 본문이었던 삼 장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의 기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 절의 말씀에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려 하게 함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보기에 그, 그 성도들이 아주 칭찬받을 그런 일들도 많이 하였지만 또 그들 안에는 부-, 부족한 것, 특히 믿음이 부족한 것이 있어서 그것을 보충하게 하려 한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한다, 기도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의 교인들을 직접 방문해서 그들을 또 지도하고 신앙적으로 그들을 가르치고 싶었겠지만 그럴 수 없는 환경을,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 줄 수 있도록 편지를 기록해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한 목적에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오늘 함께 읽으신 부분의 말씀은 바로 이런 성도들에게 바울이 쓰는 그런 편지인데 사랑의 권면, 그 권면을 통하여서 너희들의 신앙이, 너희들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기를 원한다. 너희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기 원한다라는 메시지를 전하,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들을 한 절 한 절씩 함께 살펴보시면서 큰 은혜 받으시길 바라고, 또 그 바울의 마음을 이해하고 또 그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도 리마인드 해야 될 것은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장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실 텐데, 바울은 그들에게 잘 해오던 것을, 지금까지 아주 잘 해오던 것을 더 잘하라, 지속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지속하기를 바울이 권면하였는지 함께 읽으시면서 찾아보시길 원합니다. 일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구절에 나오는 이제 더욱 많이 힘쓰라라는 것을 원어적으로 잘 해석해 놓은 것이 이제 영어 성경이 굉장히 잘 해석을 해놨는데 굉장히 쉬운 표현입니다. More and more. 더 그 횟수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더 많이 그것을 함으로 인해서 계속 너희들이 잘 하였던 것을 지켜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잘 지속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핵심적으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계속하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보기에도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런 교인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무엇을 함으로 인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을까요? 먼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그들은 믿음으로 현재의 고난을 잘 이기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이겨내면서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이었습니다. 마지막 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서도 바울은 기뻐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마치 마지막에 오실 주님의 그 형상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 어떠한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기쁨으로 모든 것을 받고 지금까지 해오던 것대로 기쁨으로 모든 환난들을 그것을 해석하고 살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이 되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무엇을 잘하였느냐? 나중에 살펴볼 그 구 절과 십 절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가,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바울의 많은 편지들이 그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교인들이 잘 못한 거에 대해서 책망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칭찬을 이렇게 대놓고 하는 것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보기에도 또 소문으로 들려오는 그 소식에도 소식을 통하여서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무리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해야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심을 알고 있지만, 우리가 아버지인 하나님께 나아가는 아들처럼, 그 귀여운 아들처럼, 주님, 제가 정말 죄인이지만 이거는 잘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것은 하나님께 칭찬받기에 마땅한 일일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만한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바울의 권면대로 우리가 잘하는 것은 무조건 저희가 이것, 저희는 죄인입니다 라고 덮어두는 것이 아니고, 주님, 저는 이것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시면서 더 지속적으로 그 횟수로도 많은 횟수를 늘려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삼 장과 팔 절, 그 다음에 마지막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살펴볼 텐데, 지금부터 살펴보는 말씀의 내용이야말로 데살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부족했던 그런 부분을 보충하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먼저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실 텐데, 이 내용을 살펴보시면 바울은 그들로 하여금 가정에 충실하고 더 나아가 성적으로 거룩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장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오 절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는 거에 대해서 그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에프 에프 브루스라고 하는 그 신학자는 이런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이해를 도, 도와줍니다. 여러 가지 헬라어의 표현들이 있는데 총 세 가지의 표현을 아내를 제외한 여자들과 어떤 식으로 교제를 하였는지를 알 수 있는 세 가지의 헬라어 표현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헤테라라고 하는 표현은 지적인 사랑을 나누었던 대상, 지적인 intellectual한 그런 관계를 맺었던 그런 여자가 있었음을 알 수, 알 수 있는 단어가 이 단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당시에는 노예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 헬라인들의 경우 기본적으로 첩 한두 명은 두었던 그런 모습을 알 수 있는데 바로 그 또 다른 단어를 통해서 그 첩이라는 단어를 유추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성적인 만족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성전에 있는 그 신전에, 신전에 있는 그 창녀들, 포르, 포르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 단어를 쓴 그 창녀들을 통해서 그런 성적인 만족감을 해결하는 일들이 그들의 일상생활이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더해져서 거기에 그 중에 하나인 아내는, 아내의 기능은 가정을 다스리는 것, 어떤 그들의 남자들의 법적인 자녀들을 돌보는 기능을 맡았던 그런 존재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헬라인들, 이러한 환경에 익숙한 헬라인들에게 이러한 이방인들을 본받거나 따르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따르지 말고 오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를 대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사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사 절의 말씀이 헬라어 원어를 보면은 가장 해석하기에 난해하고 실제로 많은 신학자들이 서로 조금씩 다른, 큰 의미는 같지만 조금씩 다른 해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내라고 하는 표현을 쓰인 원어 헬라어 단어는 vessel, 어떤 용기라고 하는 단어, 단어를 사용하게 되었는데 이 단어를 해석함에 있어서 의역을 하게 되는데요. 많은 영어, 영어 성경들이 이 단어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vessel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쓰는, 그 용기라는 단어를 그대로 쓰는 해석, 성경들이 있는가 하면 동시에 his own body, 너의 그들, 너의 그 몸, 스스로의 몸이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어 성경의 경우에는 조금 더 의역을 해서 너의 아내, 아내라고 이것을 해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저변에는 바로 이 성경적인 결혼관에 깔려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이 vessel이라고 하는 용기가 너의 몸을 지칭하는데 그 너의 몸이 바로 너의 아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저, 나에게 주신 아내는 한 사람이고 그 한 사람과 일대일의 관계를 통하여서 바로 그 아내에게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그 아내를 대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여자들과 여러 가지의 다양한 관계를 맺는 것이 익숙했던 헬라인들에게 그, 그들이 비록 예수님을 영접하고 마지막 종, 종말의 때를 바라보면서 소망으로 살아갔을지라도 그들 가운데에서는 아마도 <clears throat> 그것들에게 자유로워서 그것을, 그것에 노출되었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경고하면서 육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과 같이 음란을 저지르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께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고 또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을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면 또 이런 일에 탈선을 하거나, 이런 일이라는 바로 음란에 대한 일이죠. 이런 일에 탈선을 하거나 자기 교우를 해하거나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에도 말하고 경고한 대로 주님께서는 이런 모든 일을 징벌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런 음란을 저지르는 것, 더 나아가 그 음란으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 있는 형제들 그리고 교우들이라고 표현한 이 형제나 교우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하나님께 엄청난 그런 이 죄를 저지르는 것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징벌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칠 절과 팔 절에 나오는데 다시 한번 개역개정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음란을 저지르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신 거에 반하는 것이고 동시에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음란을 저질렀을 때에 이런 징벌이 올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경고를 하는데 왜 그런 것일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음란이라고 하는 아무 죄가 엄청나게 큰 죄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징벌을 하시고, 영어 성경에는 avenge, avenger이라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복수하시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바울이 해석하고 있는데 과연 그게 타당한 일일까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함께 살펴보았던 예레미야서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민족을, 한 민족을, 바로 바벨론 민족인데요. 그 민족을 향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복수하시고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시겠다라는 준엄한 경고의 메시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 민족을 특별히 그렇게 복수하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냐면 그 민족의 특징은 바로 성전을 파괴한 민족, 직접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 들어가서 약탈을 하고 그 성전을 무너뜨렸던 민족이 바벨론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절대로 좌시하지 않으시겠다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믿고 여기 앞에서 팔 절에서 나온 것과 같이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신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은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성전을, 성전 한 사람 한 사람을 음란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훼손시킨 것은 마치 바벨론, 바벨론 구절을 이야기하고 있진 않지만 마치 바벨론의, 바벨론이 성전을 회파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하나님께서 징벌하실 수밖에 없었던, 징벌하셨던 그런 일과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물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매우 모범적인 그런 사람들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이 자라온 환경 가운데에 어쩔 수 없이 노출되는 그리고 익숙해져 있는 그런 죄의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몇몇 사람들은 내가 아마도 창녀한테는 가지 않아도 그 신전에 가서 이방신에게 제사하고 그 창녀들하고 이렇게 관계를 맺지는 않아도 아마도 이 정신적으로 이 정신적인 사랑을 하는 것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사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들 안에도 저희, 우리들의 개인의 죄에 있어서는 너무나 저의 죄를 넓게 해석해서 정말 이것이 죄가 아니다, 이것이 정말 죄가 아닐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야기하는 저의 모습도 자주 보게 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떠한 작은 죄의 모습이라도 우리가 환경 가운데 어쩔 수 없이 가지고 자란 그런 죄의 모습이라도 다시 한번 주님께 뉘우치고 또 주님께서 음란하지 말라고 하는 이 메시지, 그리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라는 이 메시지를 본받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 성도들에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배경으로 살펴본 대로 이들은 아주 정확한 종말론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교인들 가운데에서 아마도 몇몇 사람들은 그 너무나 지나친 그 잘못된 종말론에 대한 인식으로 말미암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일하지 아니하고 삶의 자리를 벗어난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다른 기록들에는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바울은 너희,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빛이, 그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은 밖에 던져져서 짓밟히리라고 생, 짓밟힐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더 나아가서 만약에 소금이 그 일을 할 때마다 아주 시끄러운 소리를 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국을 먹다가 이 국이 너무 싱거워서 설렁탕을 먹는다고 예상을 상상을 해보시면요, 아주 이게 싱거워서 소금을 칠 때마다 아주 꽹과리와 같은 그런 시끄러운 소리들이 난다면 그 누가 소금을 먹겠습니까? 아마도 밖에 던져서 짓밟아버리고 다시 그냥 싱겁게 먹고 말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요, 바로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 아주 조용히 자기의 일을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지나쳐서, 그 종말론에 지나쳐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현실의 삶을 잊어버리고 정말 모든 이방인들과의 관계에서도 관계를 떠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된다면 그것이 오히려 잘못된 신앙생활로 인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많은 좋은 영향을 받았던 형 누나들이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그 제가 그들을 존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그들도 또한 제, 지금 제 나이에서 봤을 때도 어린 그런 친구들이었지만 늘 했던 얘기가 아무도 안 보는 데서 너의 신앙생활을 잘 체크해라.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더 행하고 더 보이지 않는 일들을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던 그 어떤 형의 그 말이 제가 기억이 났는데요. 아마도 나는 이렇게 행동을 해. 이렇게 하나님 보지 않을 때 더 열심히 해. 왜냐면은 아무도 안 볼 때 내가 뭔가를 하면은 왠지 주님께서 하나, 나를 더 봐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십 대 초반에 저는 굉장히 감동을 받고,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크리스찬들은 저 모습대로 살아야 되는구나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종말의 때를 기다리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정말 유명해지고 그런 칭찬을 받는 일들이 많으면은 좋겠지요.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환난이 닥쳐올지라도, 어려움들이 닥쳐올지라도 그 가운데에 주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우리들의 삶이 이 땅에 뿌리를 박아서 이 땅에 그 누가 봤을 때에도 우리의 모습이 단정하고 또 아무 궁핍이 없는 그런 모습을 유지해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는 것이 바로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성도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어, 세 가지 메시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지속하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배우자를 소중히 여기고 음란하지 아니하는 그런 바울의 메시지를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또 마지막으로 종말의 때를, 종말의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 또한 우리에게 조용, 중요한 것은 조용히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일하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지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힘을 입어서 더욱더 거룩하게 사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바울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다시 한번 비추고 우리들의 삶을 주님께 솔직히 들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바울이 권면한 그런 메시지들을 기억할 수 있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